네, 안녕하세요. 엘림입니다. 오늘은 제 시계 중에서 파텍필립 칼라트라바 5227R이 있죠. 드레스워치 중에 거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계인데요. 오래간만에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한번 찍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파텍필립에서 dress watch를 맡고 있는 칼라트라바입니다. 39mm 케이스고요. 케이스 지름이 39mm고 상당히 시계의 본연의 아주 모습에 충실한 그런 시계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 베젤도 살짝 돔 형태로 되어 있어요. 돔 형태로 이렇게 살짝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 5227R이라서 rose gold 케이스인데요. 무엇보다도 이 이제 다이얼 색감이 정말 아름다워요. 다이얼 색상이 보시면 아이보리 색상이에요. 아이보리 색상의 그 57이죠. 57을 한 아이보리 색상의 에나멜 다이얼입니다. 그래서 상당히 실물로 딱 보면 더 이제 확 와닿는데 상당히 아름다운 그런 다이얼 색감을 갖고 있고요. 그리고 이 sword hands, 네, definite hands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는데 이 sword hands 너무 아름답죠. 12시 방향엔 파텍필립 제네바, 3시 방향엔 날짜창이 있습니다. 데이트창이요. 그리고 크라운에도 칼라트라바 모양, 이 칼라트라바 모양이 이제 파텍필립의 심벌이죠. Lug, 케이스와 lug를 이어주는 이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홈이 파여져 있고 이 finishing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핀 버클이고요. 파텍필립 그리고 이 5227R의 또 특징이라면 이 dust cover죠. 여기 보시면 홈이 있어요. 홈을 딱 열면 와, 네, 이 무브를, 칼리버 324 무브를 이 비춰지는, 거울처럼 비춰지는 이 광경으로 무브를 볼 수 있는데 이게 정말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. 진짜 소리 들리시죠? 로터 효율이 상당히 좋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정말 명기 중에 명기죠. 제가 드레스워치를 개인적으로는 드레스워치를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 솔직히 거의 스포츠워치를 좋아하는 편인데, 이 시계만큼은 저에게 있어서 상당히 드레스워치에 대한 어떤 그런 접근을 더 많이 할 수 있게 해줬어요. 사실 드레스워치면 말 그대로 약간 수트 차림이라든지 약간 이렇게 격식을 차리는 자리에 주로 착용을 했었었죠. 그런데 이 시계는 조금 느낌이 다릅니다. 그렇게 큰 사이즈도 아니고 딱 just dress watch라서 39mm인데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어디나 잘 어울려서 캐주얼이든 정장이든 수트든 다 잘 어울립니다. 그래서 생각보다 상당히 손이 잘 가는 그런 시계예요. 진짜 아름답습니다.
이렇게 드레스워치의 완벽한 교과서 같은 녀석 파텍필립 칼라트라바 5227R 간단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엘림이었습니다.